자, Grammar in Focus 오늘은 십육 과의 강의죠. 십육 과. Have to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먼저 우리가 어휘 정리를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봅시다. 긍정문 영어로 뭐라고 하죠? Affirmative, 그죠? Affirmative. 그래서 긍정문은 affirmatives고요. 부정문은 뭘까요? Negative, negatives. Affirmatives 뭐라고요? Affirmatives. 보통 이제 긍정 복수로 많이 써요. Affirmatives 긍정문. Negatives 부정문이죠. 뒤에 s를 붙여서 많이 씁니다. 복수형으로. 자, 계속해서 affirmatives, negatives. 자, electricity 강세 여기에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ity로 끝나는 단어는 ity로 끝나면 무조건 그 앞에 모음의 강세를 때리는 거예요. 모음에. 그러니까 강세 바로 이 앞에 모음에 있잖아요. ity 바로 앞에. 그러니까 electricity. 뭐라고요? Electricity. 전기죠, 전기. 이 elect란 말 자체가 전자란 단어, electron에서 왔고, 전자를 돌고 있고, 그 전자가 돌고 있고, 그 안에 핵이죠, 핵. Nucleus. 그래서 핵무기와 관련된 다 nuclear 어쩌고저쩌고, nuclear weapon, 다 nuclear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핵 안에는 안 깨질 줄 알았는데 그게 깨지면서 우라늄이 붕괴되면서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나오는 걸 보게 된 거죠. 그 핵을 깼더니 양성자와 중성자가 나오기 시작한 neutron과 proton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이 전자라는 거 안에도 원자라는 거 안에도 재미나게 양성, 중성, 그죠? 그리고 전자. 전자는 마이너스, 양성자는 플러스, 중성자는 제로. 그래서 세 가지 값을 마치 정수처럼, 정수 알죠? 다 갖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 어떤 음전하가 electron입니다. 전자. 거기서 온 단어죠. Electricity. 되죠? Electricity. 전기, 전기. 자, 다음 단어는요, 여러분. 아, little. 자, little. 이 적다. 별로 안 쓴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더, 덜한, 뭐보다 덜한. 비교급이죠? 비교급 뭐야? Little? Less야, less. 좀 less. 그 다음에 아주 가장 적은 양, 최소량을 뭐라? 최소량. 최상급? Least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Least입니다. 자, 읽어볼까? 시작. Little, less, least. 다시요. Little, less, least입니다. 많다 할 때는 비교급이 뭐야? Many? 비교급? More. M O R E, more. 최상급 뭐죠? 가장 많은? Most. Most. 그래서 옛날에 less하고 more를 붙여서 less more라고 하는 옛날 브랜드도 있었는데 less more. 덜 하지도 않고 more. 더, 비, 더 많이 주지도 않고 덜 주지도 적당한 less more. 자, 다음 단어 식사 영어로 뭐죠? Meal. 다시 뭐라고요? Meal이요. Meal. 뭐 밀키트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밀키트. 식사를 좀 포장해서 판다는 거죠. 밀키트. Meal 식사입니다. 그 다음 단어. 자, 다음 단어입니다. Study abroad죠. Study abroad. 그 유명한 뭐예요? 유학을 가거나 유학하는 것을 예, study abroad. 해외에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유학하다. Study abroad라고 합니다. 그 다음.
다음 단어 medicine 발음 시작. medicine. medicine 뭐죠? 약이야, 약. 마시, 먹, take the medicine. Take this medicine. 이 약을 먹어. 약. 복용하다 take 동사 takes죠. medicine, medicine. 다음 단어. 자, 다음 단어 fever 발음 시작. fever. 열이나 열병을 우리가 fever라고 합니다. fever. 열이나 열병을 fever라고 합니다. 열이나 fever, fever. 자, 그 다음 재사용하다 뭐죠? reuse죠. reuse. 사용하는 거니까 reuse고요. 계속해서 재활용하다 뭐죠? recycle이요. recycle. 자, 계속해서 그 다음에요. 보시면은 재 줄이다 영어로 뭐라고 줄이다? reduce라고 합니다. reduce. 이 duce란 말이 원래 이끌고 간다는 뜻이에요. 이끌고 가다. duce란 말이죠. duce 요게 이끌고 가다 뜻이에요. 생산하다 하면 produce죠. PRO. 앞쪽으로 끌고 간다 뜻이에요. produce죠. reduce는 뭐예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상, 이렇게 상승하고 가다가 상승 곡선을 그리고 가다가 re가 뭐예요? 다시 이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잘 증가하다가 다시 되돌려서 내, 이끌고 내려오는 거. reduce요. 다시 이끌고 내려오다. 즉 이건 줄인다. 감소하다 뜻입니다. 줄이다, 감소하다. reduce. 물리학에서는 원래 모양으로 되돌리는 걸 환원한다 그러는데요. 예. 그래서 원래 물질로 되돌리는 걸 환원한다. reduction, 환원이다. 환원. reduce. 자, 그 다음에 동사의 기본형 몇 번 했던 건데 base verb라고도 하고요. verb의 뭐야? basic form이라고 했었죠, 지난번에. 동사의 기본형 basic form. 자, 동사의 기본형 할 때는 기본형 영어로 뭐죠? base form 하면 되죠. base form of the 동사 verb. Base form of the verb. Auxiliary 다시요. Auxiliary인데 이것은 뭐냐면 조동사라는 거죠. 조동사. 도와주는 동사. 동사 앞에 쓰여서 동사를 도와준다는 말이죠. Helping verb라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조동사 예를 들면 will, will 나는 그 일을 할까? Will do it. I will do it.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Will do. 그러면은 I will do it 쓰면은 여기서 여러분이 그 will이라는 게 이게 이게 auxiliary verb거든. 조동사거든 이게. 또는 helping verb라고 하고요. 진짜 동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진짜 동사. 알겠어요? 자, 그래서 얘는 도와주려고 들어왔다는 의미상 조동사고요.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여러분이 뭐 he 뭐야? doesn't He doesn't do it. 그가 그 일을 하지 않았다 해보자. He doesn't do it. 이 경우도 보시면 이 do가 본동사거든요. 이게. 이 doesn't는 뭐죠? 이 조동사, 조동사. 그러면은 아니 do가 어디 있으면 아빠 he 다음 he does죠. 그쵸? He does죠. 근데 그걸 얘가 대신해 줘요. 조동사가. doesn't에서 이미 다 그걸 대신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를 들면 I knew. 나는 알고 있었다 해보자. I knew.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의문문으로 만들려면 너 알고 있었니? 뭐 이런 식으로 의문 만들려면 그럼 이제 어떻게 시작해? Did you know? Did you know죠? Did, did you 다음에 동사 원형 뭐야? Know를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know를 쓸 때까지는 동사 원형을 쓸 때까지는 누가 그 역할을 했기 때문에 조동사 did가 과거 시제를 다 대신해 줬단 말이야. Did 플러스 동사 원형인 거야. 그래서 조동사는 기본적으로 본동사를 도와주려고 들어간 조미료 같은 거, 조미료. 화학 조미료들이에요. 시제도 대신해주고 여러 가지 다 대신해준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helping verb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Helping verb. 도와주는 동사란 말이에요. 도와주는 동사. Helping verb. 영어로 auxiliary죠. 자, 그 다음, 그래서 뭐 will, shall, can, may라든가, 아까 do, does, did라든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have 플러스 피피에 들어가는 have도 조동사예요. 피피 앞에 쓰인 have도. 자, 묘사하다 영어로 뭐죠? Describe죠. 많이 했던 describe. 계속해서요. 그 다음, 초조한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Nervous. 다시 뭐라고요? Nervous. 다시요? Nervous. 다시 뭐라고요? Nerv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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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vous. 계속해서 이번에는 분리하다, 분리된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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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Journey라는 그룹의 노래 무슨 ways? Separ. 그래서 스펠링은 se, S E, 파, 라, 테라고 이렇게 외우시고요. 스펠링은 separate. 그렇지만 발음은 separate. 다시요? Separate. 다시요? Separate ways. 이제 각자의 길, 갈라진 길. Separate ways. 노래도 있었죠? 자, 분리하다, 분리된. 현재 시제 present tense입니다. Present tense. 자, present tense. 규칙, 지배하다. Rule. 그죠? 규칙이라는 뜻도 있고 지배하다 뜻도 있고요. Ruler가 그래서 ruler, 지배자. 얘는 자라든가 칼, 거울을 가진 사람을 지배자라고 봤죠. Ruler, 지배자. 그죠? 또는 자, 자. 자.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르면 저지른 왕이 그 자를 가지고 잘못을 재서 상징적인 의미죠. 법으로 판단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자가 지배 도구를 상징하는 그런 것이었고, 그 칼인데 뭐 거울 같은 거, 청동 거울. 그래서 네, 그런 우리가 공부할 때, 고대사 공부할 때 제사장 역할 겸 제사장과 왕은 같은 역할, 한 사람이 다 두 가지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 그 모습 기억나요? 자, appropriate. 바로 시작. Appropriate. 뭐죠, 뜻은?
적당한. 스펠링은 또 동의어는 proper. 우리 뜻으로 외우자면 영어는 영어로 외우자. appropriate 동의어는 proper죠. 또 충당하다의 뜻도 있다. Eyesight 뭘까요? 시력. 계속해서요. 어, 여기 이제 거침없이 쓸 수 있죠, 여러분. 뭐야? 첫 번째 discover. 두 번째
Notice.
notice. 선생님이 늦어요. 그 다음 팽창했을 때 팽창이라는 두 글자 화면 보세요. 팽창했을 때 네 개의 글자가 모두 일치하게 쓰세요. 이게 평행하게 크기가. 팽창하다, extend 연장하다, 늘리다. 그래서 비자 기간을 늘리다, 연장하다. 체류 기간을 늘리다, 연장하다. 계속해서요. 계속 불러주 대답.
Unscramble.
어, 선생님이 늦어요, 자꾸. On. 그 다음 선생님이 먼저 말해요. Unscramble. 그 다음 선생님이 먼저.
Dialogue.
Dialogue. 그 다음에 conver, conversation,
Conversation. Conversation.
dialogue, conversation. 어원적인 특징을 한번 말해볼까요? 첫 번째 dialogue는 뭐라고 했어요? 기억 못하죠?
Dia.
Across 다시요? Across. 중심점을 지나가는 원을 사용합니다. 원. 중심점을 지나가는 원. 그걸 지름이라고 지름. 반은 반지름이야. 맞아요? 그게 dia란 말이야. 그래서 지름, 직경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은 dia에다가 그 젠다인 미터를 하죠. 미터. Di, diameter인데 발음은 diameter 다시요? Diameter. 그게 지름, 직경의 뜻입니다. 원이면 지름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구, 구면은요. 예, 우리가 구라면 이건 직경이라고 불러. 직경. 직경. Diameter. 그래서 이 dia가 거기서 온 거예요. 자, 그래서 로그가 뭐라고요? Homo loquens. 무슨 인간? 언어의 인간. 인간은 짐승과 달리 언어를 구사할 줄 안다. 인간의 특징을 규정하는 라틴어 중에 하나가 homo loquens, loquens. 줄 안다. 뭐 homo faber라고 하고요. 인간은 놀 줄 안다. 즐거울 줄 안다. 그래서 유희의 인간 homo ludens라고 합니다. 중독이 잘 된다. Homo addictus예요. 로그 말이야, 말. 말. 그래서 혼자 나가서 무대에 사람들이 쫙 앉아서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혼자 있는 것처럼 어, 이 망망대해 앞에 나 혼자 있다니 하면서 혼자 떠들어대는 걸 우리가 monologue. 뭐라고요? Monologue. Mono가 혼자거든요. Logue. 독백 합니다. 자, converse는 뭐라 했죠, 세인아?
Coming together고.
아니야, 아니야. Converse 그 뜻 아니고요. Converse 뭘까요? 이거는 영어로 against, 뒤집는다 뜻이에요. 상대방 말을 반박한다는 거야. 세인아, 알겠어요? 그래서 conversation. Converse 뭐라고요? Converse. 여기서 온 말이에요. Converse를 뜻하는 그러한 이렇게 그 보시는 바같이 운동화도 있네요. 브랜드.
일반 상식을 뒤집어 엎는다라는 뜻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의미를. Converse라고 보이죠? Converse는 여러분 그 단어를 쓰는 건 줄 알았더니 이 창시자 이름이 이 밀스 컨버스라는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쓴 거군요. 보니까 이름도 참 특이하네요. 거꾸로의 사람이네요. 그래서 마키스 밀스 컨버스라고 하는 이 창시자 사장님께서, 창립자께서 레고 레고처럼요. 예. 그래서 이 자신의 이름을 딴 거군요. 컨버스가. 앞에 다 오래된 스토리들이 다 있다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그 다음에요. Complete 무슨 뜻이죠? 세인이가 말할까요? Complete. 완전한. 두 번째 끝마치다. Correct. 두 번째 in. 어, correct 정확한, accurate 정확한. 부정확한이죠? 세인아, 무슨 뜻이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revise죠. revise 뭐죠? 고치다, 개정하다 했죠. 빨리빨리 합시다. 고치다, 개정하다. 자, 그 다음에 세인아 계속해서 발음 이십이 번. Proofreading. 몰라요?
교정.
교정이고요. 자, 이십삼 번 발음. 무슨 뜻이야, 세인아?
구두점. 대문자.
대문자로 만들기, 대문자화, capitalization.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발음 정세인. Accuracy. 그죠? Accuracy. 그래서 형용사 accurate. 다시 accurate. 정확성이죠. 정확성이죠. 다음에 accurate죠. 어떻게 하면 accurate. 정확한이 정확한이죠. 자, 발음 어떻게? Fluency. 다시요? Fluency죠. 유창함이죠. Fluent. 뭐 된다고? Fluent, fluent, fluent. While이죠. 반면에 하고 뭐죠? 뭐뭐? 동안에죠.